인사이트 지동현 기자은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19가 국내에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배우 공유가 1억 원을 기부했다. 26일 OSEN에 따르면 공유는 사랑의 열매 측의 본명인 공지철로 1억 원을 전달했다. 공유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고자 애쓰는 방역당국과 의료진 지원 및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의 감염 예방을 위해 이 같은 따뜻한 손길을 건넸다. 공유는 이전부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왔다. 지난 2014년부터 공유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의 아동권리특별대표로 활동하며 아동권리보호에 앞장섰고 2017년에는 팬들을 위한 자선바자회를 열고 수익금을 기부했다. 또한 대만과 홍콩에서 개최한 공유 팬미팅의 수익금은 난치병과 싸우는 현지 환아들에게 전달됐다. 여기에 더해 공유의 공식 팬카페 유앤아이는 지난 2017년과 2018년 각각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1,400만 원, 1,600만 원을 기부하며 조혈모세포 이식비에 보탬이 됐다. 이런 가운데 이번 코로나19 비상사태에서도 공유의 선행은 더욱 빛을 발한다.